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감염체들은 밤에 화... 추가 이 지역에
테란 전투병력 포착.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얼마든지.
해가 떨어졌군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건설 로봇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아군을 도우십시오.
좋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에게 도움이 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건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냐? 다 비켜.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정신 아군에게.
한잔 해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